컴컴한 밤인데요. 컴컴한 밤의 시골길에서요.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어이쿠, 신호등 저쪽에 있고, 요거 보일까요? 요거? 경운기 뒤 적재함이 여기 버려져 있네요. 아니 여기 요거는 이제 길 갈린 길이니까 이거 조심하라고 돼 있지만 여기까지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. 자, 블랙박스가 실제보다 더 환하게 보입니다. 여기서 이거 시커먼 거. 자, 1번 블박차 잘못 있다, 블박차 잘못 없다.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요? 투표 시작. 밤에 저거 보일까요? 저거 달리는 차에서는 저게 한 10m나 10m에서 보이면 저 피할 수 있을까요? 15m에서 보일까요? 안 보이겠죠. 예. 막상 가보세요. 안 보입니다. 진짜 안 보입니다. 여러분들은 블박차 잘못 없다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저기다 저렇게 위험하게 저 차를 저 경운기 뒤적재함을 놔두면 저거 보이겠어요? 안 보이죠. 저거 뒤에 오토바이 달려오다 부딪히면 죽습니다. 큰일 납니다. 경운기 때문에 몇 억 물어줘야 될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의 100%는 블박차 잘못 없다는 의견입니다. 근데 이 사건 소송 갔어요. 소송 갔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? 아, 차는 이렇게 찢어졌네요. 네, 이렇게 찢어졌는데 소송 간 결과 4월 15일 날 판결이 선고됐는데 70대 30이래요. 경운기가 70, 블박차 30이래요. 아, 블박차도 전방주의, 안전운전. 아니, 안 보이는데 어떡하라고. 전조등 불빛이 한 3, 40m 보이는데요. 저거는요, 저거는 껌껌한 거 가다 보면 10에서 15m에서 겨우 보일까 말까요? 안 보여요, 안 보여요. 야, 70대 30. 아, 여기서 경락손해는 이런 거 인정되지 않습니다. 네, 여기 보면 중요 골격 부위의 파손. 그러니까 안전에 문제되는 것이 아니면은 경락손해 인정 잘 안 해줘요. 위자료도 인정 안 해줘요. 네, 대물손해는 사람 다치지 않으면 위자료 인정해주지 않습니다. 근데 이 사건에서 70대 30이래요. 근데 같은 동네 사람, 같은 동네는 아니지만 한 단계 건너면 서로 알 사람이라서 그냥 끝내자는데 상대 측에서 항소했대요. 어떻게 해야 되나요? 경운기 쪽에서 항소했다는 겁니다. 아, 물어줘야 될 게 액수가 1200만 원 물어줘야 되니까 거기서 이제 항소를 했다는데요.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원고도요, 같이 항소했어요. 나 항소 안 했는데 네가 항소하니까 나도 같이 항소한다. 이걸 부대 항소라고 합니다. 부대. 네, 부대 항소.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요. 부대 항소해서 처음에 나는 그냥 끝내려고 그랬는데 네가 항소해서 나도 항소할게. 다만 이 부대 항소는요, 상대가 항소 취하하면은 부대 항소도 같이 없어집니다. 근데 끌려다니는 것보다 부대 항소하는 게 낫죠. 부대 항소는 항소 기간이 지났더라도 할 수 있는 겁니다. 부대 항소하시고요. 이거 100대 빵이에요, 옳지요. 예. 이거 100대 빵이어야 되는데요. 저런 사고를 막으려면 어떻게 될까요? 저런 경운기 농촌에서 안 보이죠. 농촌에서 경운기 진짜 안 보입니다. 그런 경운기는 밤에 저렇게 세워진 경운기뿐만 아니라 가는 경운기도 안 보여요. 경운기 관련해서 다동만님께서 올려주신 거, 예. 안 보인다.
30m 안 보여. 안 보여. 네, 비교해 보실까요? 자, 이렇게 방광망도 이러면 사고 날 일이 없죠. 저렇게 진행할 때뿐만이 아니라 가만히 서 있는 농기계에도요, 밤에는 저렇게 그냥 집에 마당에다 넣어놔야 되죠. 마당에 넣어놔야지 저렇게 길에다 놔두면 진짜 위험합니다. 그럼 길에다 놔둘 때는 뭔가를 덮어놔야 돼요. 뭘로 덮어놓나요?
앞에서
이런 걸 덮어놓으면 되겠죠. 자, 보실까요?
멈춰.
네.
자,
아니, 여기 차 안 다니는 도로인데 차가 다, 이 공사 관계자들인가?
평택털보님께서 사모님하고 아들하고
있을까?
아니, 너무 왼쪽, 저기 턱 있어.
같이 실험한 거예요. 저 앞에 환하게 보이잖아요.
인도턱 있어.
환하게. 저 뭘까요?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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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저기, 예, 뭘까요? 저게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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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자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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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예.
여기서는 엄청 잘 보이겠네.
예.
네. 잘
맞아요.
이거 그냥 다 덮어놨네.
보여요.
예, 뭐예요?
신기해.
지게차, 지게차.
우산은 안 보여, 근데 뒤는.
지게차. 지게차대를 붙여놓으면 저게 한 800m에서 보이잖아요. 아, 여기 우산 쓰고 있는데 우산 안 보이는데. 우산 안 보이죠. 우산 여기서 10m 되는데 안 보여요. 근데 우산 안 보여. 중요한 거는, 그래서 밤에 안 보여요. 밤에.
우산은 안 보여, 근데.
우산 안 보여. 중요한 게. 안 보여, 안 보여. 우산 안 보여. 그래서 저 농기계요, 도로에다 놔두는 거는 자칫 잘못하면은, 네, 논밭 다 팔아야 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방광 망토나 또는 판초이 이런 거 덮어놓으면 그럼 사고 날 일이 없죠. 아, 근데 또 누가 가져갈까 봐 좀 신경 쓰이겠네. 예. 혹시 우리 집에 저런 경운기 있다, 우리 집에 저런 트랙터 있다, 그래서 우리 마당이 좁아서 바깥에 좀 세워놓을 때가 있다, 그런 분들 저한테 영상 보내주세요. 저희 집에 있는 경운기, 저희 집에 있는 트랙터, 저 망토 하나 보내주세요. 예, 방광 판초이 보내주세요. 제가 보내드릴게요.